안녕하세요. 오늘은 2004년 1회 제빵기능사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20번 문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overbaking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overbaking이라 하면 제가 기억해야 되는 게 바로 저온 장시간과 고율 배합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 두 가지를 제가 세트로 묶으라고 했죠. overbaking은 저온 장시간 굽고 고율 배합에 해당되는 베이킹이다. 반대말이 뭐가 있어요? underbaking이에요. Underbaking은 반대죠. 싹 다 반대. 고온 단시간 그리고 저율 배합입니다. 자, 설명 중 틀린 것은 가번 높은 온도의 오븐에서 굽는다. 어? 저온에서 굽는 건데 높은이라 나왔으니까 정답은 바로 나왔어요. 가번이 되겠습니다. 높은 온도의 오븐에서 굽는다. 그럼 바로 찾을 수가 있잖아요. 나머지 나다라를 보면서 아, overbaking이 이런 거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넘어가서 2번 다음 제품 중 코코아를 사용하는 것은, 자, 코코아 사용하는 거 white layer cake, yellow layer cake, 파운드 케이크, devil's food cake. 정답이 뭘 것 같아요? 정답은 devil's food cake입니다. 그냥 느낌상 이거는 몰라도 느낌상 뭔가 devil's, devil, devil, 우리 악마라고 하죠. 이게 악마들의 음식이라고 해요. 악마들의 음식. 약간 초코가 이제 들어가서 코코아 가루가 들어가서 갈색으로 덮여 있어요. 그래서 악마들의 음식으로 불립니다. Devil's food cake. 요거는 코코아를 사용하는 제품이다. 자, 그럼 white layer cake는요, 흰자를 사용해서 만든 크림법. Yellow layer는 전란을 사용해서 만든 크림법. 파운드 케이크는 아시죠? 파운드. 우리 그 1파운드씩 들어갔다고 해서 그 네모난 틀에 넣는 파운드 케이크가 되겠죠. 3번. 퍼프 페이스트리의 팽창은 다음 어느 것에 기인하는가? 자, 페이스트리 나왔어요. 페이스트리. 정답은 일단은 증기압에 의한 팽창이고요. 왜 페이스트리 하면 페이스트리나 파이는 그 유지에 의한 팽창이다 또는 무팽창이다 라는 그 요점 정리, 제 요점 정리 적어놨어요. 페이스트리에 대한 팽창은 무팽창 또는 유지에 의한 팽창이다. 자, 그게 왜 그런지도 제가 영상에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싶으면 제 영상 중에 그 요점 정리하기 제과이론 2부 보시면 7분 20초쯤에 제가 페스츄리에 관련된 어떻게 팽창을 하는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한 게 있어요. 그 부분을 보시면서 문제를 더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일단 증기압, 기압이라고 하는 게 결국 그 수증기에 의한 팽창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 영상 보시고 오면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정답은 다번이 되겠고요.
4번. 구워낸 케이크 제품이 너무 딱딱한 경우가 있다. 그 원인으로 틀린 것은 한번 볼게요. 배합비에서 설탕의 비율이 많을 때. 넘어갈게요. 소백분의 단백질 함량이 너무 많을 경우. 단백질 함량이 많다는 거는 박력분을 사용했지만 글루텐을 많이 잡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강력분을 사용해서 딱딱해졌을 수도 있고, 그러면 딱딱한 거 맞고요. 자, 지나친 믹싱. 자, 지나친 믹싱은 가루를 넣고 나서 내가 오랫동안 믹싱을 너무 오래 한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루를 넣고 많이 치대게 되면은 글루텐이 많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딱딱해지겠죠? 자, 온도가 낮은 오븐에서 장시간 굽기 했을 때, 너무 낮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굽는다는 거는, 결국 오래 굽는다는 거는 그 케이크 속에 있는 수분을 다 뺏어가는 거예요. 수분이 다 계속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럼 얘가 딱딱해져서 나오거든요. 이것도 딱딱한 경우다. 그럼 결론은 가번이 되겠죠. 자, 배합비에서 설탕의 비율이 많을 때, 이런 문제가 나오면 가루가 많거나 또는 글루텐이 잡혔거나 또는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는 경우로 생각하시면 정답이 나올 거예요. 설탕의 비율이 많다는 거는 설탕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액체가 필요해서 공기를 많이 포집해서 했을 수도 있고, 또 반죽 자체가 또 어쨌든 설탕이 많다는 거는 부드러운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번이 아니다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5번. 기본적인 스펀지 케이크 필수 재료가 아닌 것은? 이거 문제 너무 쉬운데요? 그냥 뽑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뭘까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스펀지 케이크 만들 때 필수적인 거. 밀가루, 설탕, 소금, 그리고 계란이죠. 그러면은 분유는 아닌 거죠. 뭐 선택적으로 쓸 수 있겠지만 필수는 절대 아니라는 거. 답번이 되겠습니다. 자, 6번. 슈 제조 시 반죽 표면을 분무 또는 침지를 시키는 이유가 아닌 것은? 우리가 슈를 만들 때 분무를 하거나 침지를 시켜요. 그 왜 시키냐? 자, 껍질을 얇게 한다. 맞죠? 껍질을 얇게 해서 속의 기공을 넓게 만들어주는 거죠. 속이 뻥 뚫려 있잖아요. 홈런볼. 홈런볼 아시죠, 다들? 속이 뻥 뚫려 있는 게 껍질을 얇게 했기 때문이죠. 자, 팽창을 크게 한다. 방금 말씀드린 거랑 비슷해요. 얇게 해서 얘가 부풀면서 속을 비워주게 하는 거죠. 기형을 방지한다. 자, 이게 반죽이 분무를 하지 않고 좀 메마른 형태에서 굽게 되면요, 불규칙한 팽창을 합니다. 아무래도 딱딱하다 보니까 열을 이제 불규칙하게 받겠죠? 그래서 기형을 방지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제품의 구조를 강하게 한다가 정답입니다. 침지를 시킨 이유가 아닌 것은, 제품의 구조를 강하게 하면은 이 구조가 강하다는 것은 결국 그 뭔가 속이 비었다는 게 아니라 뭔가 구조가 이제 촘촘하게 된다는 걸 뜻해요. 구조를 강하게 한다, 반죽 단단하게 한다 이런 뜻인데 단단하면 절대 안 되는 거잖아요. 슈 자체가. 그죠? 정답은 라번이 되겠고요.
7번 과자를 반죽하는 목적으로 알맞지 않는 것은? 반죽을 하는 이유, 재료의 고른 분산, 재료를 섞어주는 거 맞죠? 제품의 구조 형성, 반죽하면서 이제 제품의 구조를 잡아주죠. 왜냐면 반죽을 하지 않고 대충 그냥 뭐 반죽이라는 게 뭐 혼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공기 포집이 될 수도 있고 정형이 될 수도 있고 그냥 반죽 자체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어쨌든 제품의 구조를 만들어주고 제품의 적정 공기 혼입, 공기 포집을 할 수 있고, 그죠? 제품의 노화 지연은 누가 봐도 아닙니다. 반죽하는 거랑 노화 지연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내가 반죽에다가 뭐 설탕을 좀 더 많이 넣거나 유화제를 넣었을 경우에 이제 노화가 좀 지연된다고 할 수 있겠지만 오로지 반죽하는데 라번 이거는 관련이 전혀 없겠죠. 노화 지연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자, 그럼 노화 지연을 할 수 있는 방법, 이거 문제 많이 나오니까 요것도 좀 알아볼게요. 노화 지연, 노화를 좀 지연시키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냉동 보관이죠. 영하 18도 이하에서 보관한다. 노화 지연 되고요. 유화제 사용, 그리고 밀봉. 빵을 굽고 나서 밀봉을 한다. 밀봉이 좀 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당류를 좀 첨가한다던가, 이제 설탕이나 이런 걸 좀 첨가하면은 설탕 자체가 수분을 보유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설탕을 좀 첨가한다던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화제를 사용한다던가, 그런 노화를 지연시킬 수가 있겠죠. 그럼 노화 반대로 노화를 좀 빨리 촉진시키는 거는 냉장고에서 보관하는 거예요. 노화를 촉진시키는 거는 냉장고, 차가운 온도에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왜 냉동실은 차갑지만 얼려 있잖아요. 수분이 더 이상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냥 얼려버려요. 근데 냉장고는 시원한 바람이, 그냥 시원한 바람이 돌다 보니까 따뜻한 반죽이 들어가면 그냥 식잖아요. 식는다는 거는 노화가 지연된다, 노화가 촉진된다는 거죠. 자, 그럼 노화는 언제부터 시작이 될까요? 노화. 케이크를 만들었을 때 노화가 시작되는 시점. 요것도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노화가 시작되는 시점은 오븐에서 나오자마자 노화는 진행이 됩니다. 요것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죠? 8번. 버터크림 제조 시 당액의 온도로 알맞은 것은? 설탕 시럽의 온도를 묻고 있습니다. 설탕 시럽, 당액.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설탕 시럽. 설탕 시럽 온도. 우리 퐁당의 온도 기억하세요 혹시? 우리 이탈리안 머랭 만들 때 설탕 시럽 온도도 그렇고 퐁당 만들 때 온도도 그렇고 114에서 118도 요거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죠? 이게 우리가 분명 외웠다고 해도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순간 헷갈릴 수가 있지만 당액, 그냥 설탕 시럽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9번. 다음 중 반죽 중 튀김용 반죽으로 적당한 것은? 튀김용 반죽, 반죽을 튀긴다. 뭐가 될까요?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 튀김용 반죽.
정답은 다번이고요. 슈 반죽을 어떻게 튀기지 하시지만 사실 슈 반죽을 별깍지에 끼워서 튀기면 우리가 알고 있는 추러스가 됩니다. 그 추러스의 그 추가 슈랑 같은 불어인 거 알고 계신가요? 어쨌든 슈 반죽을 튀기면 추러스가 된다는 거. 다번이 정답입니다. 10번. 설탕 공예용 당액 제조 시 고농도화된 당의 결정을 막아주는 재료. 설탕 공예를 할 때 당액, 설탕 시럽을 제조할 때 너무 농도가 진한 당의 결정을 막아주는 재료는 물엿이 되겠죠. 같은 당이고 얘는 좀 촉촉한 느낌이 드니까 같은 당, 나번이 되겠습니다. 11번. 과자의 반죽 방법 중 시폰형 반죽이란? 시폰형. 우리 시폰 케이크 아시죠? 생물학 팽창제를 사용한다. 유지와 설탕을 믹싱한다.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넣고 믹싱한다. 계란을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하여 믹싱한다. 정답은 라번이 되겠죠. 왜냐면 이 시폰이라는 게 사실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보통 흰자는 이제 믹싱을 하고 노른자는 믹싱이라기보다는 그냥 섞어만 주는 역할로 하기 때문에 이게 별립법이라고 하면 왜 흰자 노른자 분리해서 각각 얘도 믹싱, 얘도 믹싱해서 혼합해주는 게 별립법이지만 시폰은 분리하지만 흰자는 믹싱, 노른자는 혼합해서 섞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폰 케이크는요, 흰자의 그 물리적인 힘과 노른자가 그냥 이렇게 믹싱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화학 팽창제를 넣어요. 베이킹 파우더 이런 걸 넣어서 그 노른자 속에 들어가는 베이킹 파우더 화학적 팽창과 물리적과 화학적이 합쳐진 반죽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렇게 찾다 보니까 뭐가 없잖아요. 근데 생물학 팽창제를 사용한다도 좀 말이 안 되고, 왜냐 생물학이라고 하는 건 이스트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트 사용하는 거 아니고 유지와 설탕을 믹싱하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넣고 믹싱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제일 가까운 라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넘어갈게요. 12번. 엔젤푸드 제조 시 팬에 사용하는 이형제로 적당한 것은? 제가 이걸 언젠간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엔젤푸드 케이크 팬이랑 시폰 케이크의 팬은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뭐예요? 시폰 케이크에다가 우리가 뭘 할까요? 뭐 shortening, 유지를 칠할까요? 뭐 그 팬 특성상 우리가 유산지를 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분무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엔젤푸드도 나온다면 시폰이랑 같이 세트로 외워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답은 라번이 되겠죠. 자, 13번. 아, 이건 읽기도 싫다. 너무 보자마자 그냥 숫자가 많다 보니까 하기도 싫네요. 그냥. 그래도 해야겠죠. 자, 분할 무게 520g짜리 4개를 만드는 배합표의 분할까지의 손실률은 1%고 모든 재료를 합한 비율은 421.5%이다. 밀가루의 무게는 약 어느 정도인가? 다음 배합표는 베이커스 퍼센트에 따른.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풀어야 되는데 제가 모르겠네요. 이거 뭘까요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를 제가 이해를 좀 못하겠어요. 저도 다 아는 건 아니랍니다. 근데 사실 찍으면 밀가루 무게는 어느 정도라고 하잖아요. 근데 520g짜리 4개면 2000g인 것 같은데 2000, 한 4, 5, 20, 2020g인, 2080g인 것 같은데 거기 2080g에 관련된 밀가루 무게를 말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답은 다번인데요. 모르겠어요. 넘어갈게요. 14번. 제과제빵 공정상 작업 내용에 따라 조도 기준, 밝기를 말해요. 이제 달리한다면 표준 조도를 가장 높게 해야 될 것. 물론 우리가 같은 곳에서 이제 믹싱도 하고 발효도 하고 굽기도 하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밝아야 되는 부분 뭘까요? 뭘 것 같아요? 이거는 찍으면 답이 나올 수 있어. 제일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바로 마무리죠. 왜냐면 우리가 아무리 발효 잘하고 믹싱 잘하고 다 잘해도 마무리에서 뭐가 이물질이 나올 수도 있고 사실은 그렇잖아요. 마무리를 잘해야지 이제 완성도가 높다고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약간 좀 찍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답은 마무리 작업이 정답이 됩니다. 15번. 식빵 배합을 할 때 반죽의 온도 조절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원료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실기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반죽의 온도는 누가 조절한다? 바로 물, 얼음물을 쓰든 따뜻한 물을 쓰든 이 물이 조절한다가 됩니다. 다번이 되겠고요. 자, 16번. 빵을 구웠을 때 갈변이 되는 것은 어느 반응에 의한 것인가? 자, 빵을 이제 구우면 우리가 그냥 뭔가 약간 흰색 비슷한 빵이잖아요. 반죽이 오븐 속에 들어가서 갈색으로 변했을 때 이게 어떤 반응인가를 묻는 건데요. 갈색 반응이잖아요. 갈색 반응. 근데 효모에 의한 갈색 반응은 아니고요. 마이야르 반응과 캐러멜 반응이 정답입니다. 요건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우리가 갈색 반응이라고 해서 왜 마이야르와 이제 캐러멜 반응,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캐러멜 반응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캐러멜 반응 같은 경우는 열을 받았을 때 이제 달고나 아시죠? 설탕이 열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당이잖아요. 설탕이 당인데 열을 받으면 갈색이 된다. 이걸 캐러멜 반응이라고 해요. 근데 마이야르 반응은요, 당인데 당이 열을 받는 것도 맞지만 당 플러스 단백질이 섞였는데 열을 받는 걸 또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빵을 만들 때 빵 속에 밀가루 들었고요. 단백질, 밀가루 단백질이죠. 밀가루 들었고요. 설탕 들어가고 해요. 그럼 당연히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캐러멜 반응 맞고, 밀가루 단백질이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야르 반응도 맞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마이야르와 캐러멜 반응의 온도는요, 160도에서 180도. 이거 적거나 기억하셔야 돼요. 160에서 180도씨에서 온도가 색깔이 나는 겁니다.
빵이 그 정도 온도에 도달했을 때 색이 난다라는 거예요. 또 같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마이야르 반응, 캐러멜 반응. 160에서 180도. 넘어갈게요. 17번. 계란의 가장 적당한 수분 함량은? 이거는 뭐 적당한 수분 함량이라기보다는 그냥 전란의 수분 함량을 묻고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전란, 계란, 그러니까 껍질을 제외한 흰자와 노른자를 통틀어서 전란이라고 하죠. 수분 함량은 75%다. 그러면 노른자의 수분 함량은요? 50%고 흰자의 수분 함량은 88%죠. 18번. 분유를 사용하지 않는 반죽이 59%의 수분을 흡수하였다면 분유 3% 흡수 시 몇 프로가 되겠는가? 3% 흡수. 이제 분유가 이제 흡수를 좀 많이 해요. 무슨 말이냐? 자, 만약에 밀가루랑 분유가 있어요. 밀가루에다 물을 넣죠. 그 밀가루가 물을 먹죠. 그걸 수화라고 하는데, 밀가루가 물을 먹는 시간이 빠른지 분유가 물을 먹는 시간이 빠른지 봤을 때 분유가 물을 더 빨리 흡수하고 더 빨리 이제 더 밀가루가 더 빨랐다는 거죠. 그래서 분유는요, 흡수를 도와요. 그렇기 때문에 3%를 첨가했으니 당연히 3%가 오르는 게 맞잖아요. 정답은 다번이 됩니다. 59%에서 3%를 넣었으니까 당연히 흡수율도 3% 올라서 62%가 되는 거죠. 19번 일반 스트레이트법을 비상 스트레이트법으로 변경시킬 때 필수적인 조치가 아닌 것은? 이스트 사용량 2배 증가 맞죠? 제가 25에서 50%라고 했지만 2배로 증가시켜도 상관없다고 했었어요. 2배 증가. 실질적으로 2배니까. 자, 분유 사용량 감소. 이거는 제가 필수라고 하진 않았어요. 자, 설탕 사용량을 1% 감소. 맞죠? 자, 수분 흡수율을 1% 감소시킨다. 사실 수분 흡수율을요, 감소가 아니고 증가를 시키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요, 진짜 이상한 게, 인터넷 검색이든 책이든 보면은 반이 50대 50이에요. 50%는 수분 흡수 1% 감소라는 책이 있고요. 50%는 또 증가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저도 옛날에 증가라고 배웠거든요. 왜냐면 흡수율을 1% 증가시켜야지 이제 발효가 더 돕는데요. 왜냐면 물을 많이 먹었다는 거는 결국 반죽이 질어졌죠. 진반죽이 발효가 더 빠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경수와 연수가 있으면 우리가 경수보다는 연수가 반죽이 더 발효가 더 빠르잖아요. 반죽이 좀 끈적끈적 거리고 질어버리니까. 그런 거 같은 원리. 이제 물을 1% 증가시키면 흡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반죽이 질어지고 진반죽이 좀 더 발효가 빠르기 때문에 1% 증가가 맞다라는 게 맞죠. 근데 이게 이 문제도 있지만 또 증가시킨다는 답 문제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정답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제가 증가라고는 말씀드리지만 감소라고 나와서 헷갈리시긴 하겠지만은 이게 50대 50이니까 또 이게 뭐가 맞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근데 확실한 건 분유 사용량을 감소, 분유에 관련된 내용은 절대로 필수적인 조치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나번이 맞습니다. 그러면 분유가 아니라 뭐가 들어가느냐? 믹싱 시간을 20에서 25% 정도 증가시킨다가 맞죠? 믹싱 시간을 증가시키는 이유는 믹싱을 많이 한 반죽이 조금 더 어때요? 부드러워져요. 탄력보다는 신장성만 갖고 있어요. 신장성이 갖고 있으면 반죽이 질어지잖아요. 질어진 반죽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효가 빠르기 때문에 이제 믹싱 시간을 증가시킨다가 되는데, 이건 정말 아이러니한 게 제가 실제적으로도 비상을 할 때 수분을 1% 증가시키거든요. 진심으로. 근데 이게 정말 이거는 결론이 나지가 않아서 어쨌든 정답은 나번이고요. 이거 공부하신 분들은 그냥 반반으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20번. 일반적인 2차 발효실의 가장 적당한 습도는, 2차 발효의 습도, 우리 왜 1차 발효의 습도는 뭘까요? 1차 발효. 1차 발효는 70에서 75%가 적당한 습도고요. 2차는 1차보다 높아야 돼요. 왜? 1차는 습도가 낮아도 이게 그냥 빵 큰 반죽이기 때문에 너무 높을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높아버리면 그 이스트가 너무 많이 분해해서 신맛이 이스트의 그 신냄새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온도, 습도를 높이는 건 아니지만 2차 발효는요, 이제 굽기 전 단계잖아요. 굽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부피를 키워야 돼요. 그래서 라번이 되겠죠. 70에서 75% 이상, 85에서 90%가 정답이 되겠습니다.